팀보노짐 회원 여러분, 여러분을 위해 티셔츠를 하나 제작을 했습니다. 이거 입고 열심히 운동하셔서 뜨끈뜨끈 하시길 바라고요. 안녕하세요, 운이형입니다. 제가 이번에 새롭게 이제 센터 운영법 앞에 영상 보셨다시피 회원들께 팀보노짐 티셔츠를 만들어서 하나씩 선물을 해드렸습니다. 우영아, 너 사이즈 몇이냐? 라지? 그래, 너 라지 한번 입어봐라. <laughs> 이거 한번 입어봐. 어이구, 딱 맞네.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왜 우리 회원들한테 돈 받아서 다른 사람에게 쓰느냐. 이제 저희 센터를 홍보하기 위해서 제가 전단지도 제작을 하고 외주를 맡겨서 이제 돌리게 하고, 그리고 아파트에다가도 이렇게 기본적인 외부 홍보죠. 이걸 하는데 생각보다 돈이 굉장히 좀 많이 듭니다. 근데 이 돈 모아서 우리 회원들한테 드리면은 훨씬 더 신규로 들어오는 매출이 적어진들 뭔가 마음은 조금 더 편할 것 같은, 마음의 부자가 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이번에 한번 이렇게 시도를 해보았고, 회원님들이 그 티셔츠를 받았을 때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 그 좋아하는 표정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그 티셔츠 입고 댕기면은 자체 홍보가 좀 되지 않겠어요? 이 티 이쁘다. 야, 이거 어디서 줬어? 이거 우리 센터에서 줬어. 야, 거기 센터 어디야? 아, 여기야. 아, 이런 거 조금 기대해보면서 앞으로도 좀 이런 식으로 센터 홍보 비용을 저희 회원들에게 이렇게 투자를 하는 그런 방법으로 한번 운영을 해볼 생각입니다. 이번에는 티셔츠를 선물로 드렸지만 다음에는 뭐 바지, 그 다음에는 신발, 뭐 이렇게 조금씩 선물의 스케일이 커질 수 있게 더 열심히 한번 운영을 해보려고 합니다. 뭐 신규 2명 들어올 거 재등록 2명 더 받으면 그게 훨씬 더 좋은 마케팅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면서 이게 어떤 결과로 이어질지 나중에 <laughs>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